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구 유비 강사입니다. 저는요, 여러분과 영어 실력이 똑같습니다. 발음, 문법, 숙어 실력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매일매일 공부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오늘의 회화, 유비의 스마트 일일 회화, 오늘은 fair enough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Fair enough. Fair 하면 공평한 이런 뜻인데요. 공정한, 공평한. 그 다음에 enough 하면 충분한 이런 형용사인데요. Fair enough 같이 합쳐져서 어떤 상대방의 제안 등에 대해서 좋아, 됐어, 그거면 불만 없어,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제안 등에 대해서 그거면 불만 없어, 그 정도면 되겠네, 알겠어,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그거면 불만 없어 이걸로 해석하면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한번 문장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That's fair enough. That's fair enough. That's fair enough 하면 그거면 공평한 셈이군 이런 뜻이네요. That's fair enough. Fair가 공평한, 공정한 이런 뜻이고요. Enough가 충분한 이런 뜻이니까 that's fair enough 하면 그거면 불만 없어. 공평한 셈이군 이런 뜻이네요. That's enough 하면요, 그거면 충분해 이런 뜻입니다. That's enough. That's enough. 그거면 충분해 이런 뜻이네요. Next. Okay, fair enough. Okay, fair enough. 이 표현 많이 쓰는데요. Okay, fair enough. 알았어. 그거면 불만 없어. 이런 뜻이네요. Okay, fair enough. Fair enough. 먼저 선행 문장에 상대방이 어떤 제안을 했겠죠. 그러면 그거에 대한 답으로 그거면 불만 없어 할 때 fair enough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나오네요. 상대방이 먼저 제안을 하고요. Fair enough. You are the boss. Fair enough. You are the boss. 그거면 불만 없어. You are the boss. Boss 하면요, 사장, 우두머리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you are the boss 하면요, 미국에서 많이 쓰는데요. You are the boss 하면 내 맘대로 해. 내가 나의 상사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주로 내 맘대로 해. 당신이 사장이야 이런 뜻이네요. 그래서 you are the boss 하면 저도 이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물건을 살 때 뭐 깎아달라고 할 때 you are the boss 하면 그렇게 하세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Next. Fair enough. It's all yours now, right? Fair enough. It's all yours now, right? Fair enough. 알았어. 상대방이 무슨 제안을 했겠죠. 알았어. It's all yours now, right? 이제 전부 너의 것이야. 이런 뜻입니다. Yours 하면 소유 대명사지 않습니까? You의 소유 대명사인데 너의 것, 너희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 모두 전부 너의 것이야. 지금 이런 뜻이네요. 맞지? Right? 이렇게 했네요. Right 하면 맞지? 이런 뜻입니다. Right. 그래서 it's all yours now, right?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알았어. 이제 전부 너의 것이야. 소유 대명사는요, 나중에 한번 제가 지금 정리해놨는데요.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Next. Fair enough. I'll leave you in peace. Fair enough. I'll leave you in peace. Fair enough. 어떤 선행 제한이 있었겠죠. 그거면 불만 없어. I'll leave you. 나는 너를 떠날게. Leave 하면 떠나다 이런 뜻인데요. Leave 다음에 목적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너를 떠날게. In peace. In peace. Peace 하면 평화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근데 in peace 하면요, 편안히, 안심하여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거면 불만 없어. 나는 편안히 너를 떠날게. 헤어질 때 어떤 표현 같네요. Next. Fair enough. Fair enough. 알았어. 그 정도면 불만 없다고 이런 뜻입니다. 좀 약간 불만 섞인 표현이 있을 때 fair enough, fair enough를 둘 다 같이 쓰면 되겠습니다. Fair enough, fair enough. 알았어. 그 정도면 불만 없다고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Next. Fair enough. I'll go first. Fair enough. I'll go first. 앞에 선행 제한이 있었겠죠. 알았어. 그 정도면 됐어. I'll go first. First 하면 첫 번째로, 먼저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먼저 갈게. I'll go, I'll go, I'll go. 발음하실 때 will은요, 축약형 I'll go, I'll go 이렇게 하시면 돼요. I'll go, I'll go, I'll go. Next. Alright, fair enough. Alright, fair enough. Alright, 이 발음 좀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Alright. Alright은 됐, 좋아 이런 뜻입니다. 좋아. Alright, alright, 좋아. Fair enough. 그거면 충분해. 그거면 불만 없어. 이런 뜻이네요. Fair enough. 자, 그래서 오늘은요, 오늘의 일일 회화 fair enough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Fair enough. 알았어. 그거면 불만 없어. 그 정도면 되겠어. 상대방의 제안 등에 대해서 어떤 좋아, 됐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유비 강사였습니다. Thank you so much. Goodbye.